큰 부를 이룬 자수성가 성공 부자들은 모두 이 부자 마인드 실천법을 활용하고 있어. 부자 마인드를 이렇게 실천했는데 성공 부자가 되지 못한 사람은 없어. 또한 이 부자 마인드 실천법 없이 성공 부자가 된 사람도 본 적이 없어. 원하는 성공 부자가 되는 부자 마인드 실천법 4가지가 이 영상에 담겨 있어. 생각을 현실로 만드는 성공 부자들의 실천 방법이 있어. 빈손으로 10년 만에 순재산 4천억 원을 만든 사업가 김승호 회장님이 쓰신 생각의 비밀이란 책을 참고로 김승호 회장님이 사용하신 방법을 알려줄게. 결론부터 말하자면 상상하고 쓰고 외치고, 구체적으로 말해보자면 4가지 방법이 있어. 첫 번째는 목표를 보이는 곳에 크게 써놓는 거야. 김승호 회장님은 회사 사무실에 세상에서 제일 큰 도시락 회사라는 문구를 검은 나무판에 큼지막하게 써서 붙여놓으셨대. 말은 소리가 되어 입으로 나오는 순간 힘을 가져. 소리가 언어를 통해 형태와 의미를 규정해서 누군가에게 전달되거나 내 귀에 내 말이 들리는 순간 그 말은 힘을 가져. 그 힘은 실제 물리적인 힘을 말해. 이 말들은 누군가의 생각을 거쳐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이지. 그리고 그것이 글로써 우리 눈에 보이면 그 글을 볼 때마다 그 힘을 보여줘. 말이 가진 힘을 매번 증폭시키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이 글로 써놓는 거야. 글이 지니고 있는 힘을 믿는 사람들이 저마다의 바람을 문양으로 만들어 가지고 다니는데 그것을 부적이라고 불러. 부적에는 미신적인 요소가 과장되어 있지만 책상머리에 써놓은 서울대 입학이라는 글귀가 부적과 다른 점은 별로 없어. 김승호 회장님은 말의 힘을 믿고 그 말에 힘을 부여하고 계속해서 그 힘이 사라지지 않게 하기 위해 액자에 써서 걸어놓거나, 두 번째 방법인 그에 알맞은 이미지를 만들어 포스터로 제작하여 걸어놓는 행동을 하셨어. 이 포스터가 실제 만들었던 포스터야. 인터넷에 사진을 검색해서 목표에 맞게 편집해서 인쇄해서 붙여놓는다고 해. 개인적인 새로운 목표나 회사의 새로운 목표를 이루기 위해 가장 먼저 하는 행동이라고 해. 매번 이런 방식으로 수많은 목표를 달성했다고 해. 본사 사옥을 구매할 때도 매물로 나온 건물을 둘러본 후 매매 대금을 마련하기도 전에 아침 일찍 몰래 그 건물에 들러 사진을 찍어다가 우리 회사 미래 사옥이라고 크게 확대해서 붙여놓았고 실제로 이루셨대.
생각을 끊임없이 자극할 만한 환경만 만들어주면 무엇이든지 얻게 된다는 생각으로 목표를 잊지 않게 하기 위해서 세 번째로 사용하신 방법은 100일 동안 100번 쓰기, 100번 중얼거리기야. 인생에서 꼭 이루고 싶은 것이 있을 때마다 하셨는데 모두 이루어졌다고 해. 지금까지 5번 하셨다고 해. 최근 인터뷰에서는 요즘에는 원하는 거 다 이뤄서 안 하신다고 하는 걸 들었어. 네 번째는 아주 사소하지만 효과가 좋은 방법이야. 이메일 비밀번호를 실제 이루고자 하는 목표로 해놓으셨대. 예를 들어 이메일 비밀번호를 300개 매장의 주간 매출 100만 불 이렇게 해놓으셨다고 해. 하루에 몇 번은 매일 그 말을 반복함으로써 그 힘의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해. 오늘 김승호 회장님이 생각을 현실로 만드는 방법 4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첫 번째, 목표를 크게 적어놓기. 두 번째, 포스터로 걸어놓기. 세 번째, 100일 동안 100번 쓰기, 100번 중얼거리기. 네 번째, 이메일 암호 목표로 설정해놓기. 저는 생각의 비밀이란 책을 2018년도에 구매해서 수도 없이 반복해서 읽고 실천했어요. 김승호 회장님의 방법을 따라해서 목표를 이루었고 지금은 더 큰 목표를 이뤄나가는 중이에요. 네 가지 방법은 지금 당장 따라할 수 있는 거고 따라하면 목표를 이루는데 큰 도움이 돼요. 네 가지 중에 따라하기 힘든 게 세 번째, 100일 동안 100번 쓰기인 것 같아요. 이걸 꼭 해야 하나 라는 생각도 들 거고 쉬워 보이지만 막상 하면 그렇게 쉽지만은 않아요. 만약 100일 동안 100번 쓰기 해본 경험이 없는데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효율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최종 목표, 크고 원대한 목표를 100번 쓰는 게 아니에요. 원대한 목표를 이루기 위해 단기 목표가 있잖아요. 100일, 약 3, 4개월에 이루어야 할 단기 목표를 100일 동안 간절한 마음을 담아 100번 쓰기 할 때 가장 효과가 있어요. 예를 들면 목표가 100억 자산가이다. 이걸 100일 동안 간절한 마음을 담아 100번 쓰면 이루어지나요? 이렇게 크고 긴 시간이 걸리는 목표는 방에 크게 써서 붙여놓거나 하루에 3번, 아침, 점심, 잠들기 전에 3번에서 10번 정도 쓰는 것을 추천드려요.
100억을 벌기 위해 단기 목표 중에 하나인 사업체 확장이 있다고 하면 그걸 100일 동안 100번 쓰고 이루는 거예요. 데드라인이 있을 때 더 좋고요. 문장은 최대한 단순한 게 좋아요. 그리고 문장은 이미 이루어진 문장으로 하는 게 좋아요. 2025년 3월 사업체 2개 확장했다. 이런 식으로 긍정형, 이미 이루어진 문장으로 쓰면 더 좋아요. 사업체 2개 확장할 것이다. 이렇게 뭐뭐 할 것이다가 아니라 뭐뭐 했다. 이미 이루어진 문장으로 쓰는 거예요. 그러면 기분 좋은 반응이 몸에 느껴지는데 그걸 느끼면서 써야 좋아요. 쓰다 보면 몇 번 썼나 세는 것도 은근 신경 쓰여요. 그래서 저는 아예 제가 직접 100번 쓰기에 적합하게 워드 작업해서 프린트해서 썼어요. A4 용지 앞장은 25칸씩 3줄, 75번 쓸 수 있고요. 뒷장은 25칸 1줄, 그래서 총 100번이고요. 칸이 옆으로 길 필요가 없어요. 이 정도 길이 문장이어야 100번 쓰기 할 때 안 힘들어요. 그리고 저는 하루에 두세 번에 나눠서 쓰기를 권해요. 100번 쓰기의 목적은 목표를 잊지 않고 계속 내 잠재의식에 완전히 주입시키기 위함이거든요. 그래서 하루 종일 그 목표를 생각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나눠서 쓰는 게 훨씬 좋아요. 하루 종일 주머니나 가방에 갖고 다니면서 쓰는데 그래서 저는 노트에 안 적고 이렇게 A4 용지 출력해서 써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옆 칸에는 떠오르는 아이디어나 할 일들이 생각나면 계속 적어요. 간절한 마음 담아서 쓰는 것도 중요한데 실제로 떠오르는 아이디어를 적고 즉시 실행에 옮기는 게 훨씬 중요하고 그래야 그 바람이 이루어져요. 100번 쓰기 노트 워드로 작업한 파일이 간단한데 혹시 필요한 분이 계신다면 고정 댓글 통해서 이메일 남겨주세요. 파일 보내드릴게요. 앞으로도 성공 부자 마인드에 필요한 영상을 계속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큰 도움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